토깽씨 집에서 혼자 푹 쉬어. 우리 야시장 구경 갔다 올게. 쉬. 얘들아, 우리 야시장을 가자.
응. 야시장.
조용해. 엄마 몰래. 엄마 오늘 너무 피곤해하는 것 같아. 세 명이서만 가자. 토깽씨 집에서 혼자 푹 쉬어. 우리 야시장 구경 갔다 올게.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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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그치 그치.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엄마를 떼놓는 게 아니야. 토깽씨가 피곤해 보여. 그래서 오늘 그냥 편히 푹 쉬라고 하는 거고 우리만 놀러 가는 거야. 엄마 몰래. 야, 그나저나 룸에 잠깐 들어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왜?
핸드폰 안 가져왔어, 핸드폰.
여기는 그냥 놓고 가.
아, 거 뒤에 지금 <laughs> 카드 있단 말이야. 카드 결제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카메라를 가지고 조심히 잘 갔다 오겠습니다. 또 괜히 또 가다 걸리는 거 아닌지나 모르겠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주 책임지고 조심히 갔다 올게. 조심히 들어가야 돼요. 조심히.
어, 깜짝이야! 뭐 하세요?
촬영놀이 하고 있었어요.
뭐 하세요?
촬영놀이. 촬영놀이. 촬영놀이.
애들 어디 갔어?
예? 아, 애들 저기 저기.
어디 가?
차 구경, 차 구경. 잠깐만, 차 구경. 애들, 애들 차 구경. 아니, 차 앉아보고 싶다고 그랬어.
그래? 나도 앉아보고 싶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니, 당신 누워있어.
핸드폰은 왜 어디 가는데?
당신은 피곤해. 쉬어야 돼.
나 안 피곤한데?
두노, 아까 전에 핸드폰 보는 것 같은데. 빨리 두루노.
나 다 봤거든.
어? 뭘 봐? 뭘 봐? 뭘 봐? 아니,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일로 와보라고!
어디 가는 건데?
아니, 그나저나 피곤하면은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이나 보지.
어디 가는데?
애들이랑 나랑 좀 데이트 좀 하러 가려고 그랬더구만.
나 안 피곤해. 내가 언제 피곤하다 그랬어?
아니, 그냥 피곤해가지고 침대에서 비실비실거리면서 비실비실거리면서 핸드폰 보니까 비실비실 쉬라 이거지.
그래서 그래서 어디 가는데?
그러냐 안 그러냐 얘들아?
야, 빨리 말해봐.
예?
어, 야시장?
야시장.
뭐 내가 같이 가자고 내가 밤에 갈 거라고 했는데 거기를 자기네들끼리 가냐?
언제요? 나는 세 명이고 가려고 어.
야, 내가 이따 깜깜해지면 가자고 했잖아요. 그리고 무슨 야시장을 지금 낮에 화난 데 가요.
지금 화나거든요.
그러니까 왜 화난 데 가냐고.
놀다 보면 깜깜해져.
왜 다.
맞거든요. 놀다 보면 깜깜해지거든요.
아, 얄미워. 진짜 짜증나. 와, 야시장 도착! 와, 이거 뭐야?
아니, 이십 초 이내에 열다섯 장을 어떻게 잡아?
돈잡기 게임이라는데요?
빵이 없대요.
나리 다리 도전하는데 여기 팔만 넣어서 하는 거래요.
시작!
시작! 잡고 있어야 된대, 나린아. 잡고 있어야 된대.
자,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손 놓으면 안 돼. 잡으면 계속 잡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잘해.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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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야, 놓치고 있어 지금.
응?
어, 야, 놓치지 말고. 아가야.
끝, 끝, 끝. 몇 개야, 몇 개?
아, 몇 개야, 몇 개.
몇 개 줘봐, 줘봐.
몇 개야. 꺼내, 꺼내. 꺼내봐. 어, 없어.
아, 봤어. 일단은 열 장은 안 된 것 같아.
왜 너? 다린이가 도전해서 성공했어요.
뭐 나와봐.
알지? 목숨 걸고 해야 돼, 이거 지금.
어? 시작해.
아니야, 아니야. 연습, 연습.
아.
연습, 연습, 연습. 어?
해.
했어요? 꼈어, 스톱. 빼세요, 빼세요. 이제 빼세요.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오, 많이 잡았다.
여섯 장, 일곱 장.
아, 아쉬워라.
아.
어, 여러분 실패해도 선물이 있대. 아, 맞다. 저기 꽝 없음 써 있었잖아.
자,
여기서 마음대로 고르네, 다린아. 다린이도 고를 수 있어요.
누나 우리 이거 하자.
아무거나 골라요.
누나 이거 색 빨간색도 있어.
이게 뭐야? 아, 농구 게임. 아, 좋아, 좋아.
나 여기 빨간색도 있어.
한 개인가요? 한 개?
그럼 한 개죠.
한 개.
그럼 몇 개를 바래요?
아니, 그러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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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게 아니고, 한 개, 이렇게, 이렇게 한 개.
아.
이렇게 한 개. 야.
와, 야시장 분위기는 이래야죠.
야, 이거.
이렇게 좋은데 나 혼자 버리고.
아이, 잠이나 자지 왜 따라가지고, 그거.
<laughs>
우리 나다린 되게 잘하는 거야, 이게.
어?
이렇게. 물병 세우기.
물병 세우기? 이거 우리 나다린 전공인데?
네.
연습 열 번 할 수 있대요. 그 다음에 도전해야 된대.
오케이.
다린아, 아빠 이거 왠지 탐난다.
응?
아빠를 위해서 이거 뽑아줄 수
아니, 나 오빠, 나는,
오케이 오케이.
있어?
나는 이 상품, 이 상품, 이거 상품으로
해줄게 해줄게. 알았어, 해줄게.
오케이.
해줄 거야?
해준대. 저 해준대요. 저 해준대요.
나, 나, 엄마, 엄마.
난 나 해줄게.
저
내가
아, 네가 해줄
해준대요.
해줄게.
거야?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그래요. 보세요.
자, 연습.
자, 연습. 열 번이에요.
아, 있어.
두 번.
자, 잠깐만, 누구 먼저 도전할래요?
자, 누구 먼저 하실 거예요?
이 친구 먼저.
어, 나린아, 너 감 잡았을 때 해.
첫 번째, 화이팅!
첫 번째, 도, 도전.
자, 화이팅! 아!
아!
두 번째, 화이팅!
아!
자, 세 번째. 세 번째, 자, 세
아!
야.
번째, 첫 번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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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라고!
안 돼요?
사장님, 저 이거예요. 확실하게 이거예요.
왜? 그거 가져가서 뭐하게?
이거예요.
어?
귀엽죠?
귀엽긴 하네. 어, 귀엽다, 얘.
귀엽잖아요. 완전 귀엽죠?
우와, 이거 뭐야? 큐브도 있고.
아, 이게 배우들인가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우와, 여기 샤프.
와.
나린이 다린이한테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각인을 해준대요.
네. 이거 사장님이 이쪽에서 직접 만드시고 계셔. 나무 깎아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골라봐, 모양을 골라봐. 여기 중에서 이거 나린이 이거?
나는
어.
이거.
그래.
보세요.
와, 예쁘다.
와, 예쁘다, 예쁘다.
얘가 폰트가 예뻐서 길게 하는 게 더 예뻐요.
어, 이렇게 다리나 이렇게 나와, 이렇게.
예쁘다, 예뻐.
아, 이제 이렇게 기계에서 각인을 해주시는 거야.
와.
어, 타! 나무가 타고 있어.
이야.
이렇게 이름이 새겨졌습니다. 우와, 장난 아니다. 자, 우리 나린이도 자기 거 새겨지는 거 구경하고 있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와, 나린이 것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저 이제 계산하셔야죠.
와. 예?
오빠가 사주는 거라며.
아빠가 사준 거야?
빨리 계산하세요.
알았지? 알았어요.
돈 있어요?
예? 예?
돈 있네.
예?
와, 여기 캐리커처 하는 데가 있어요. 그리시려고요?
예?
그리려고?
아니, 우리가 지금 가족 사진이 하나도 없어요.
어.
이 캐리커처라도 해가지고 우리 네 가족 멋있게 멋있게.
어. 네 명도 그려지지 마요. 그리자.
자, 일단은 캐리커처를 그리려면은 여기 야외 그러니까 마스크 쓰, 마스크를 벗읍시다.
와, 우리 나린이. 거꾸로 봐도 나린이 입이야, 완전 딱.
어떻게 이렇게 잘 그리지?
크게 봐봐. 누나한테 물어봐. 다리도 나중에 미술 전공할 거잖아.
응.
어, 나린이다.
야, 완전 누나인데.
너 궁금하지? 응. <laughs> 궁금해 죽겠지?
거꾸로 봐도 똑바로 가도 누나야.
거꾸로 봐도 똑바로 봐도 누나야? 그렇지,
똥투더 드라미.
와, 우리 다린이 지금 시작하셨는데 V라인. 야, 누나 완전 딱 바로 캐치하시는데? 너의 특징을? 자, 드디어 그림이 다 나왔습니다.
응. 엄마, 엄마, 엄마.
자, 잠깐 잠깐. 어.
약간 봤는데 엄마, 엄마 진짜 닮아.
엄마가 진짜 닮았다고?
어.
자, 여러분 공개합니다. 오!
아빠.
완전 똑같아.
나린이, 다린이.
엄마는 나린이 누나, 누나가 제일 닮았는데? 야, 이겁니다. 저희 캐리커처.
이게 보니까 토깽씨 뭐 하나 사주고 싶어.
네. 뭔데요?
이거 봐봐요.
아.
너무 예뻐 지금.
엄마,
어?
왜?
이거 귀여울 것 같아.
엄마 이거 귀여울 것.
저 죄송한데요.
아, 이거 제가 할 거예요.
왜 이래 저 사람들.
예쁘잖아요 이거 토깽. 요거
아, 싫어. 저리 가.
안 괜찮아요?
이거 가지고 이렇게 오시면 안 돼요.
아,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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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사줄까?
아니. 자, 지금 이제 저희 밥을 먹어야 되는데 여기 푸드트럭 엄청 많거든요.
이게 지금
종류가 너무 많아. 우리 이런 거 먹을까?
예?
와이키키 세트 뭐 이런 거?
이게 뭐예요?
아, 저 줄 많이 선다.
지금 결정했어요.
네.
이름이 특이해. 포크 라클렛.
이거 먹어봅시다. 이거 눈꽃치즈가 이렇게 올라간 거래.
응. 돌려는 거 보셨죠? 막 이러면서 막 불이 팍팍팍팍. 와.
야, 요렇게 생겼어요. 진짜 맛있겠다.
야, 잠깐만요.
네.
이거 뭐예요?
아, 오늘의 하이라이트인데 내가 지금 잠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하이라이트.
아니 이거 보, 바깥 보니까 사람들이 이거 많이 사서 드시더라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때?
왜 이렇게 시원해?
나도 한번.
얼음 나왔나 보지?
와.
이게, 이게 명물이야, 여기서.
야.
자, 나린이. 어때? 마음에 들어요? 응. 맛있어요? 지금 여기 분위기 진짜 좋거든요. 이런 곳을 지금 나 빼고 오려고 했단 말이지.
맛있어, 맛있어.
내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화가 나네?
아직도 안 가셨어요? 난 쉬러 가는 줄 알았는데. 가인아, 닭꼬치. 자, 맛 표현 좀 해주세요.
아, 제가 방금 눈빛 봤어요? 이 아저씨가 왜 이렇게 잘해주지? 이 눈빛이야.
맛 표현 좀 해주세요.
불안한데?
음, 양념치킨의 그 양념.
어.
네.
그거를 직접 불에다가 구워가지고 진짜 맛있어.
어.
그런 맛이야.
진짜? 오. 오빠.
네.
큰일 났어.
왜?
나 핸드폰 야시장에 놓고 온 것 같아.
<laughs>
갔다 와, 빨리.
에?
빨리 갔다 와.
이야, 바로 이거구나!
아니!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아, 말했다고 그건 소리. 아니, 갔다 와, 빨리.
캐리커처. 우리 그런 거거든요.
아니, 나 빨리 갔다 와.
왜요? 자, 토깽 씨는 쉬세요. 야, 우리 이 차로 또 가자. 이 차로 야시장 가자. 또 빨리 와, 빨리 와.
자, 그럼 우리 내일도 신나게 놀아봅시다.
안녕. 안녕.
제주도의 일상은 계속된다.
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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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이죠. 쭉.